7조. 믿음의 유일한 규칙이 되기에 충분한 성경. 우리는 거룩한 성경이 하나님의 뜻을 완전히 담고 있으며 인간이 구원에 이르기 위해 믿어야 할 모든 것을 충분히 가르치고 있다고 믿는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예배의 모든 방식이 성경에 전체적으로 기록되어 있으므로 누구라도 우리가 지금 성경에서 배우고 있는 것과 다르게 가르치는 것은 그 사람이 사도라 할지라도 불법이다. 사도 바울의 말씀처럼 하늘로부터 온 천사라도 그럴 수 없다. 하나님의 말씀에 무엇이라도 더하거나 빼는 것은 금지되어 있으므로 이로써 말씀에서 나온 교리가 모든 면에서 가장 완벽하고 완전하다는 사실이 분명히 드러난다. 우리는 아무리 거룩한 인간이 쓴 글이라 할지라도 인간의 글과 하나님의 성경에 동등한 가치를 두지 않으며 또한 인간의 전통, 많은 사람의 지지, 오래된 지혜, 시대적 인간적 계승, 공의회, 법령이나 규칙 등을 하나님의 진리와 동등한 가치를 가진 것으로 여겨서도 안 된다. 왜냐하면 진리는 모든 것보다 뛰어나기 때문이며 모든 인간은 거짓말쟁이고 헛된 그 자체보다 헛된 존재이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우리는 온 마음을 다하여 이 무오한 규칙과 일치하지 않는 모든 것을 거부해야 한다. 사도들도 그 영들이 하나님께 속하였는지 시험하여 보아라. 또한 누가 이 교훈을 가지지 않고 너희에게 나아가면 그를 집 안으로 들이지도 말고 그에게 인사도 하지 마라 라고 가르쳤다. 로마 가톨릭 교회에 손가락질하는 것은 매우 쉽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폄하하는 것은 단지 그들만의 문제는 아닙니다. 우리 가운데서도 같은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조작하고 있는지 몇 가지를 지적하고자 합니다. 우리 중 어떤 사람들은 말씀이 선포될 때 회중으로 함께 모이는 것을 이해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사도는 우리에게 어떤 이들의 습관처럼 모이기를 폐하지 말고 라고 경고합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의 말씀을 전해주시는 모임에 가지 않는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불의를 행하는 것입니다.
다른 어떤 사람들은 성경에서 발견되는 분명하고 직설적인 하나님의 약속들을 함부로 변경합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셔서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분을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는 것이다. 이 말씀을 읽고 나서 이 말씀은 너무 멀리 갔어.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나는 선택한 세상을 사랑한다라고 말씀하려고 하셨을 거야 라고 말한다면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더하거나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하는 자들입니다. 어떤 이들은 구원의 길에 대해서 읽고 나서 이건 너무 짧고 너무 단순해라고 결론을 내립니다. 그리고 자칭 이스라엘의 아버지요 어머니라고 하는 자들의 의견에 말씀에 더합니다. 이들이 우리에게 구원의 길에서 무엇을 경험해야 하며 무엇을 알게 되어야 하는지를 정확히 하나님의 말씀보다 더 분명하고 더 자세히 알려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누구든지 이런 일을 하는 사람은 말씀의 거룩을 훼손하는 것입니다. 한편 다른 이들은 과학과 계몽이라는 명목하에 창세기의 처음 세 장을 함부로 다룹니다. 그들은 이 말씀들을 과학적으로 불가능한 일이라고 생각하며 위험을 무릅쓰고 말씀을 마음대로 바꿉니다. 또한 말씀을 변호한다는 열정으로 말씀에 쓰여져 있지 않는 것들을 말씀으로부터 읽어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남겨주신 냉철한 설명보다 자신의 지론을 더욱더 변호합니다. 이 또한 하나님의 말씀의 거룩하심을 훼손하는 것입니다. 참된 믿음은 성경이 거룩하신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모든 말씀을 받아들이고 품으며 그 앞에 고개를 숙입니다. 참된 신자는 자신에게 있지 말아야 할 것들은 제거되고 있어야 하는데 없는 것들을 더해지기를 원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는 항상 그것이 훼손되지 않도록 누구도 그 말씀에 손대지 않기를 원합니다. 말씀은 완전하고 거룩하며 하나님의 영광과 죄인들의 구원을 위해 온전히 바쳐졌습니다. 말씀의 참된 제자로서 우리는 얼마나 기도하는 마음으로 성경을 살펴야 하겠는지요. 얼마나 은혜의 생명을 원하며 얼마나 말씀에 굶주려야 하는지요. 그러므로 우리의 불신을 쫓아내시고 우리의 마음을 여셔서 우리의 생각을 깨우쳐 주시는 성령의 역사가 있기를 기도합시다. 그러면 말씀이 우리를 사로잡을 것입니다. 또한 우리는 다음에 살펴볼 내용처럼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깨달음을 얻고 크게 기뻐하게 될 것입니다.
My soul he doth restore again, and me to walk doth make within the paths of righteousness, even for his own name's sake.